이민찬 부대변인.
민주당이 음모론으로 과도한 정치 공세를 펴다 역풍받고 있다. 이 원안을 보면 우선 한강을 두 번 건너야 합니다. 그 우리 소중한 우리 한강에다가 다리를 몇 개를 더 놔야 되는 거예요. 아, 두 번을 건너야 되는 게 있는 거죠. 가로질러서. 두 번을 가로지르는 거죠. 원안대로 하면. 그러고 나서 산이 많은 데다가 꺾어서 아이씨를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그 아이씨 고속도로가 사십 미터 위에 지어져야 한다는 겁니다. 또 내려와야 하고. 그러니까 이런 어려움 때문에 노선을 낮춰서 강아이씨를 그 수정안에 넣는 것을 검토하고 있는 거예요.
원희룡 장관의 이번 그런 그 강한 메시지는 결국 용산하고의 어떤 저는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다고 봅니다. 합리적인 수준의 메시지를 해야 되는데 더 오버를 했거나 이런 강한 메시지를 내다 보니까 대통령한테 부담이 더 되는 결과가 나왔는데 양평 주민들한테 합리적으로 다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그 대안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.